내가 지금 부른 사람은 피가 만, 반피에서 올라가질 않아.
Five, four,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laughs> 아까 try 때. <laughs> 너무 빡세.
Two, one.
아, 당신으로 존나. 자, 일 조 받아. 자, 별동굴. 자, 대상자 어느 정도 먹고 나오시고. 본진. 자, 일 번 넉백 다음에 이 조 받아. 자, 이 조 받아. 어, 별에 하나, 오른쪽 세 개. 나별, 나별, 나별. 자, 먹으러 오시고. 자, 세포에 삼 조 바닥 준비. 자, 삼 조 바닥. 자, 별 쪽에 삼각형, 똥 쪽에 하나. 자, 그 다음 마지막 별 동글. 별 동글 확인. 마지막. 자, 가시고. 어느 정도 먹고 나오세요, 대상자. 자, 나머지 먹으러 가시고 삼 조. 자, 브레스 준비. 브레스 살짝 유도됐어, 살짝. 자, 이 번 넉백 준비, 이 번 넉백. 자, 넉백 보고 난 다음에 일 조 바닥 먹는 거. 그 다음에 사 번 사이클이죠. 별동굴 버리는 거. 그 다음에 본진의 바질토까지. 자, 일 조 바닥. 본진의 바질토. 자, 별동굴 버리러 가는 거. 자, 별동굴 버리러 가시고 가로로, 가로로. 자, 브레스 준비. 브레스 유도됐어, 유도됐어. 그 나간 사람들 조심. 자, 이 조 바닥, 이 조 바닥. 자, 별 밑에 하나, 별 위에 하나. 사각형, 정사각형. 자, 별동굴 나가시고 세로로. 나 별, 나 별. 내가 빠르니까 내가 밑에 갈게. 내가 빠르니까 내가 밑에 갈게. 어. 자, 브레스 준비. 어, 치다. 브레스 유도됐다. 열심히 들해, 열심히. 중첩 괜찮아. 브렐 십칠 중, 프릭 십오 중, 마모 십오 중. 브렐만 조금 이중 더 높아. 조금 아파. 나머지는 십오, 십칠 비슷해. 십오, 십사, 십삼. 자, 삼 번 넉백 준비. 홀수. 삼 번 넉백 준비. 그 다음에 삼 조. 마몽 세포 올리고 바닥 밟을 준비. 자, 삼 조 바닥, 삼 조 바닥. 동그래 두 개.
자, 버리러 갈 준비. 둘, 하나. 자, 버리러 갈 준비. 별동굴 확인. 별동굴. 자, 자기 피 봐야 돼. 이제 전부 다 자기 피 봐야 돼. 라카, 라카. 자, 본진. 자, 그 다음 일 조 바닥 밟을 준비. 일 조, 일 조, 일 조. 자, 그 다음 별동굴 나갈 준비. 칠 번이야, 칠 번. 자기 피만 잘 봐. 내가 해골이야. 남이 다 나가. 내가 해골이야. 자, 브레스 준비. 둘, 하나. 자, 브레스. 네, 냄도 옮기고 넉백. 냄도 옮기고 사 번 넉백. 자, 사 번 넉백 다음에 이 조 바닥 밟을 준비. 중첩 너무 좋아. 지금 괜찮아. 살릴만해. 자, 이 조, 이 조. 자, 꼬랑지 삼각형 세 개. 대가리 하나. 자, 별동굴 나갈 준비. 팔 번, 팔 번, 팔 번. 자기 피봐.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내가 내가
딴 사람 힐 잡아줘. 브레스 유도됐어, 유도됐어.
어, 고마워요.
빡세게 힐, 빡세게 힐. 자, 그 다음에 삼 조 바닥 준비. 삼 조 바닥. 마모 세포 눌러주고 삼 조 바닥.
이거 주축.
둘. 꼬리에 삼각형, 꼬리 삼각형. 자, 이번에 주축이야, 주축. 별동굴은 살아봐. 살 수 있으면. 살 수 있어, 무조건. 자, 해골 대상자 나가고, 해골 대상자 뒤로 나가고. 자기 피 보고. 브레스 준비. 삼, 둘, 하나. 자, 브레스. 본진.
나 좀 살려줘. 물량.
자, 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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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 자, 오 번 넉백 준비. 천천히 heal up. 평온 있어. 그 다음 제 집도 하나. 제 집은 나중에 바닥 밟을 때 쓸 거야. 자, 지금 제 집, 제 집, 제 집 일 조 바닥 밟아줘.
밟아주면 밟아주면.
브레스 좀 나가, 나가, 죽어. 해골만 나가고 나머지 살아봐.
나가 다 사.
저 대상자들 살려봐. 외생기 있는 거 다 던져줘. 덤비.
어, 깔끔.
와, 씨발! 증거 없어도 잡는데. 와, 개깔끔, 씨발. 시드는 씨발 존나 더 깔끔. 존나 따다 깔끔. 개 씨발.